오늘 칼럼 제목은요, 하나님과 데이트는 기도하는 거다. 하나님과 데이트하는 게 뭐라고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해요, 안 해요? 사랑하는 하나님과 사랑하는 예수님과 사랑하는 성령님과 대화해요, 안 해요? 대화하지요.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영의 호흡, 영의 생명. 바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 무시로 기도하라. 깨어서 기도하라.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고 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요, 베드로전서 4장 7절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첫사랑이 뜨거워질 때 애인과 삼각관계에 있다는 것은요, 첫사랑이 식은 겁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겁니다. 한눈 팔고 욕심 때문에, 잠시 잠깐의 쾌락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봉든탑이 다 무너져 버립니다. 하나님과의 첫사랑은 회개할 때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의 첫사랑은 감사할 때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의 첫사랑은 찬송으로 영광을 올려드릴 때입니다. 그래서 예배도 사모하고 또 예배도 잘 드리는 것이 하나님과의 첫사랑입니다. 예배 성공하는 것이 하나님의 첫사랑입니다. 영혼을 전도하는 것도 하나님께 데이트하고 하나님께 사랑을 표현하는 거라 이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은 모든 선행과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말세 지말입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할 때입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이 너는 나와 대화하자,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에 보면은 바로 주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말세에는 모든 것이 빨라집니다. 그리고 짧아집니다. 미니스커트가 얼마나 짧아져요. 사람이 계단에 지나가는데도 누가 볼까 봐서 미리 다 알면서도 가방으로 또 이렇게 가리는 건 뭐야? 그거 안 되는 거예요. 그 짧아지는 거, 그거 죄악입니다. 죄악. 또 사랑이 식어지고 또 인스턴트 식품, 이것이 바로 커피 마시도 예배를 간단하게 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는 갈급하고 늘 사모하고 믿음 지키기를 힘써야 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애인이 있다면 선물을 사주지요. 옷도 사주고 신발도 사주고 목걸이도 해주고 반지도 해주고 시계도 해주고 또 팔찌도 해주고 응? 또 귀걸이도 해주고, 할렐루야. 용돈도 푸짐하게 드리고 밥도 이것저것 다 사주고, 사랑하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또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를 많이 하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막 문자를 하죠, 전화를 하죠, 카톡을 하죠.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사랑하는 사람이면은 시간이 아깝지가 않아요. 거리가 막 어디를 가든지 상관 안 해. 장소 어디 안 따집니다. 국적, 뭐 중국 사람이냐, 한국 사람이냐, 소련 사람이냐, 러시아 사람이냐, 그런 거 안 따져요. 나이를 또 초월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연상연하 부부를 그렇게 좋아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연상연하는요, 나이 차이가 있어서 극복하기가 사실 힘들어요. 그리고 주변에서도 그렇고 부모도 말립니다. 그런 건 아예 꿈이니까 망상에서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처녀 총각이 있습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신감만 가지면 돼요. 자신감만 가지면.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 I love you. 할렐루야. 이렇게 고백을 하라 이겁니다. 확실하게. 그래서 이러한 사람도 대화를 많이 하지요. 하나님의 자녀도 하나님과 대화합니다. 그게 영적인 호흡이고 생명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바로 대화하기를 원하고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죄 짓지 마세요. 죄를 끊어버리세요. 잘라버리세요. 꼬리가 길면 잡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데이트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미팅을 하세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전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데이트하는 거요, 하나님과 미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데이트하고 하나님과 열렬한 사랑에 빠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찬송가 268장 온 세상 위하여에서 보면은 후렴 부분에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사랑 모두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어느 목사님이 주일날 예배도 안 드리고 성도 다 내쫓고 교회 문 닫고 총회 모임 간다고 그래가지고 분쇄기 알죠? 분쇄기 갈아버리는 거. 거기에 전기가 딱 켜져가지고 사진 찍다가 갈아져 버렸어. 직사를 했어. 객사를 했어. 왜? 바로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않고 성도를 나몰라라고 양떼를 나몰라라고 내팽개치니까 하나님이 생명 걷어가더라 이겁니다. 사명 감당을 안 하니까. 정말 중요합니다. 사명 감당이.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 거 회개해야 되고요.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거 회개해야 되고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근신하여 깨어서 부르짖어 기도하고 능력 받아가지고 땅끝까지 예수의 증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도, 전도, 그리고 예배 잘 사모하고 예배 잘 드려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감사합니다.